저는 이제 출산이 얼마 남지 않아서 배가 정말 꽤 많이 나왔습니다. 출산하러 가기 전까지 선근증 후기 두 번째 이야기를 남겨놓으려고 이렇게 영상을 다시 켰고요. 제가 수술 들어갔을 때랑 그리고 수술 끝나고 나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수술 전날 친정엄마랑 같이 입원을 했고요. 입원 수속하고 이제 입원실 쪽으로 올라가서 수술 전에 또 여러 가지 신체 검사들 하는 거 하고 미리 혈관 주사 자리를 확보를 해놨고요. 관장도 했고요. 제모는 확인만 받았어요. 브라질리언 제모 다 받고 그러고 갔거든요. 하루 자고 나서 이제 수술 날이 됐는데 오후 제일 늦게 한 3시 넘어선가? 그렇게 수술을 했던 것 같아요. 제 수술 차례가 돼서는 침대에 누워서 그대로 이동을 했어요. 산부인과 환자복 그 치마로 된 거 그거 입고 있었는데 그거 다 그냥 가슴 다 보이게 <laughs> 그냥 이렇게 다 오픈을 하고 그러고 나가지고 이제 누워가지고 있었는데 좀 춥더라고요. 근데 추웠는데 균 같은 게 증식을 하지 못하게 온도가 좀 낮다, 그래서 추우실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기도 삽관 전신 마취로 진행이 됐거든요. 호흡기 같은 거 대고 몇 번 이렇게 숨 쉬고 있었는데 한 세 번 숨 쉬었나? 그랬더니 그냥 바로 저는 스르륵 잠이 들었습니다. 제가 딱 눈을 떴을 때는 뭐 회복실 같은 곳이었던 것 같은데 일단 눈 딱 뜨자마자 너무 아파가지고 제가 옆에 어떤 남자 선생님이 계셨거든요. 근데 그 선생님한테 막 붙잡고 저 진통제 좀 더 넣어주시면 안 돼요? 막 이렇게 했더니 그 선생님께서 막 지금 그 마약성 진통제 최대치로 들어간 거라고 더 넣으면 위험해서 안 된다고 조금만 참으시라고 막 그런 거예요. 막 진짜 총 맞은 느낌이 이러려나? 막 부들부들 떨리고 여태까지 제가 살면서 그 느낀 고통 중에 제일 최강도? 그리고 배가 아프니까 대변이 마려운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선생님 저 화장실 가고 싶어요 그랬더니 관장 다 하셔가지고 뭐 더 나을 건 없고 그리고 소변은 소변줄 연결돼 있어가지고 소변줄로 나오고 있어요 하시는 거예요. 이제 수술 침대를 다시 병실로 옮겨 주셔가지고 다시 병실로 올라갔고 진짜 굉장히 좀 아프고 졸리고 막 그렇게 했는데 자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옆에서 엄마가 계속 막 자려고 하는 거 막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깨우고 자면 안 된다 막 하고 얘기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근데 제가 최근에 그 자궁 수축 때문에 입원을 했었잖아요. 근데 그때 그 분만실 안에 그 을지병원 파업 때문에 선근증 수술을 한 분들도 와 계셨거든요. 그 분들은 보니까 수술을 하고 올라와도 그냥 주무시게 두더라고요. 그걸 알고 보니까 이제 바뀌어가지고 뭔가 이제 약 같은 게 바뀌었는지 뭐 그런 건 정확히 모르겠는데, 제가 수술했을 때만 해도 그 약을 다 빠져나가게 이렇게 계속 숨을 호흡을 많이 해야 돼서 잠을 못 잤었는데 이제는 주무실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 그렇게 잠을 참고 2시간 참으라고 해가지고 2시간 후에는 이제 잤어요. 수술 다음 날부터는 방귀를 껴야 되는데, 방귀 끼는데 아메리카노가 좋다고 그래가지고 한 잔씩 사 먹었고, 근데도 방귀가 안 나왔어요. 방귀를 껴야지 식사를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식사를 하나도 못했고 그냥 수액을 계속 맞고 있었고요. 소변줄 껴고 있던 거 이제 뽑았고, 여기 배 위에 모래주머니 얹어놨던 거 그거 빼주셔가지고 그거 빼니까 뭔가 이렇게 좀 눌려있다가 시원한 느낌은 있더라고요. 그리고 골반 위쪽에 작게 구멍을 내놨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로 배액관이 이렇게 호스 같은 게 작게 꽂혀 있었는데 그쪽으로 해가지고 계속 피를 빼줘야 돼서 피주머니를 달아놓고 피주머니로 피가 이렇게 흘러가도록 해가지고 그거 계속 꽉 차면 간호사님이 와서 갈아주시고 그렇게 했었어요. 수술 이틀이 지나서도 방귀가 저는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간호사님께서 좌우로도 움직여보고 하라고 했는데 제 몸 안에 그 장기가 확 쏠리는 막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아무튼 그랬고 소독도 하고 뭐 그랬는데 보니까 제 수술 부위가 한 15cm 정도 째져 있더라고요. 그래도 팬티 라인 아래쪽이어가지고 뭐 괜찮겠다 이렇게 생각은 했는데 생각보다는 그 15cm가 좀 많이 커 보이긴 했어요. 그리고 제가 수술로 떼어낸 그 병변들을 사진을 찍어 놓은 걸 보여주셨거든요. 선근증이랑 근종이랑 이렇게 해서 보여주셨는데 제가 잠깐 한번 화면에 보여드릴게요. 근데 흑백 처리를 하긴 해놨는데 조금 징그러울 수 있어가지고 조금 보기 불편하신 분들은 좀 이렇게 빨리 넘기기 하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근종도 한 6cm 정도 이렇게 동그랗게 딱 뗐고, 선근증도 여러 부위를 이렇게 떼내가지고 그것도 6cm, 7cm 정도 되는 크기의 이렇게 병변들이 있어가지고 저희 엄마랑 그거 사진 보고 진짜 와, 진짜 컸구나, 이렇게 큰 게 내 몸에 있었으니까 좀 시원하고 후련한 그런 느낌도 많이 있었어요. 며칠 동안 계속 회복하면서 복도 걷는 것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피주머니 달아준 거 그거에 이제 확인하면서 피가 좀 묽어지고 양이 줄어야 되거든요. 근데 피가 좀 계속 진하게 나오고 양도 별로 줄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다른 사람들보다 제가 회복이 느린가 그러고 있었고, 작게 구멍 내서 배액관에 그만해, 그만해. 배액관 꽂아놨다고 했었잖아요. 그 부분에 주변으로 멍이 정말 크게 많이 든 거예요. 피멍이 막 많이 들어가지고 배액관 뚫고 나서 그 주변 혈관들이 다 터져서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것도 좀 낫는데 좀 시간이 꽤 걸렸었어요. 수술을 하고 나서 가장 중요한 거는 가스 배출이랑 그리고 장유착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많이 걷는 거 가장 중요하고, 되도록이면 수술 다음 날부터 걷는 거 계속 연습하라고 해요. 저는 다음 날은 잘 걷지는 못했는데 본인의 컨디션이 된다면은 최대한 많이 걸어서 장유착 방지나 이런 것들 위해서 노력하시는 게 좀 가장 중요한 그런 포인트인 것 같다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보통은 5박 6일 이렇게 입원을 하시는데 저는 하루 더 있다가 6박 7일 만에 겨우 이제 식사하기 시작하면서 그때 퇴원을 했습니다. 퇴원하고 나서는 바로 회사로 복귀하거나 뭐 이렇지를 않았어가지고 좀 편하게 쉬면서 회복하는 데 집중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사실 막 완전히 몸이 막 가볍거나 이러진 않아가지고 계속 몇 주 동안은 힘들었는데 5주차, 6주차 이렇게 넘어갈 때쯤 되니까 몸이 훨씬 가벼워지고 걷는 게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런데 그 수술 부위 위아래로 한 5cm 정도씩 거의 감각이 없는 느낌이에요. 그 부분에 감각이 거의 돌아오지 않아가지고 계속 이게 내 살이 맞나 하면서 막 만져보고 할 정도로, 그리고 그 사이에 계속 정기진료 받으면서 정기진료 날짜 정해주는 날짜마다 가가지고 받고, 셀리노액이라는 약, 영양제라고 해야 되나? 약이라고 해야 되나? 약을 받아가지고 그거 처방받아서 계속 먹었고, 그리고 흉터 연고도 처방받았어요. 켈로이드 흉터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바르는 흉터 연고인데, 저는 결국에 흉터가 튀어나오긴 했지만 진짜 잘 관리하셔가지고 흉터 많이 남지 않도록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데포주사 말씀드렸잖아요. 데포주사가 이제 자궁의 활동을 아예 멈추게 해가지고 여성 호르몬도 안 나오고 이렇게 하는 주사인데, 그러니까 수술 후에 2번 이렇게 더 맞았어요. 자궁 활동 안 하고 자궁 회복에만 집중하도록 데포주사 맞아가지고 또 그렇게 관리해줬고, 몇 달 뒤에 이제 데포주사 영양 다 빠져나가고 나면은 생리 시작할 거라고 했거든요. 계속 이제 생리를 기다렸죠. 생리를 기다렸는데 첫 생리를 딱 했는데 와, 진짜 이런 신세계가 있다니. 막 생리 시작하기 하루 전부터는 배가 싸르르한 그 느낌이 있어서 아, 생리하겠구나 이런 걸 알거든요. 알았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냥 생리를 하는 거예요. 통증이 없으니까 이걸 몰랐던 거예요.
그리고 생리량이 정말 정말 많이 줄었어요. 저는 이제 선근증 있을 때는 1시간에 한 번 오버나이트 갈 정도라고 했잖아요. 그렇게 많았다 보니까 이 수술하고 정말 일반인의 삶을 살게 된 건데, 중형 생리대를 한 세네 시간에 한 번 갈 정도로 그렇게 양이 많이 줄었어요. 근데 이제 생리 딱 시작했을 때는 통증은 아예 없었는데 1일차 점점점 시간 지나니까 통증이 조금 미미하게 있기는 했었거든요. 아예 없지는 않았는데 저 진짜 타이레놀 갖다 부으면서 먹었었는데 그냥 타이레놀 안 먹고 아, 참을 수 있을 정도네 막 이 정도로 진짜 통증이 많이 줄어가지고 아 진짜 수술하길 너무 잘했다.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는 정말 정말 이 수술하길 너무 잘했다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임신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긴 했지만 제 그 일상이 완전히 바뀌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너무 너무 이게 보통의 삶이구나 이렇게 느껴질 정도였어요. 그렇게 몇 번 생리를 하면서 저희 부부가 자연임신 시도를 했었거든요. 한 2번, 3번 정도 자연임신 시도를 하다가 어쨌든 마음이 또 급해가지고 시험관을 한번 해볼까, 이제 배아 그 보관 시기가 또 만료되는 시점이고 그래가지고 그냥 그 배아를 한번 이식을 해볼까 이런 <clears throat> 생각이 들어가지고 수술 후에 처음으로 시험관을 한 거죠. 그렇게 했는데 딱 임신이 그렇게 한 번 만에 됐거든요. 너무 이 수술을 잘 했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게 개복 수술이고 자궁을 건드는 수술이라서 계속 말씀드렸듯이 이 수술을 추천하지 않는 그런 의사분들도 되게 많으시잖아요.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너무 좋았지만 수술을 하고 나서 좋게 바뀔 수도 있지만 나쁘게 바뀔 수도 있어가지고 아예 그런 난소의 기능이 떨어지거나 또 그럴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막 적극적으로 막 추천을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참 좋은 수술이었다. 사실 그냥 옆에 친한 지인들한테는 너무 좋았다고 얘기를 하긴 해요, 솔직히. 이 수술이 아니었으면 나는 이렇게 임신을 할 수 없었고 이렇게 우리 아기를 만날 수 없었을 거니까. 저는 이 수술을 하는데 사실 가장 큰 목적이 아기를 갖는 거였기 때문에 어쨌든 최종적으로 그 목적을 달성을 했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너무 잘한 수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하거든요. 이 선근증을 수술할 수 있다는 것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수술을 할 수 있는 질환이니까 제 영상이나 블로그 보시고 블로그에 좀 더 자세히 다 남겨놓기는 했거든요.
저는 이제 곧 아기 낳으러 갈 예정이고요. 며칠만 있으면 이제 아기랑 만날 거예요. 순산하고 잘 돌아오겠고, 아기 낳으면서 가능하다면 출산 영상이나 이런 것들 또 남겨보도록 할게요.